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2026년 귀화 면접 연습을 시작하겠습니다.
청동기 시대의 대표적인 무덤 양식으로 돌로 만든 선사시대의 무덤은 무엇입니까? 고인돌입니다. 태극기의 사괘는 무엇이라고 합니까? 건곤감리입니다. 우리나라의 정식 국호는 무엇입니까? 대한민국입니다. 한국의 화폐 중 만원권에 인쇄된 인물이며 한글을 만든 사람은 누구입니까? 세종대왕입니다. 겨울 동안 먹기 위하여 김치를 한꺼번에 많이 담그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김장입니다. 아기가 태어난 후 30일 이내에 출생신고를 해야 하는 장소는 어디입니까? 행정복지센터 또는 주민센터입니다. 초등학교 및 유치원 어린이의 보호를 위하여 학교 주변 도로의 자동차의 통행 속도를 시속 30km 이내로 제한하는 구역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선거의 4대 원칙은 무엇입니까? 보통선거, 비밀선거, 평등선거, 직접선거입니다.
안익태가 작곡했으며 나라를 사랑하는 노래라는 뜻을 가진 우리나라 국가는 무엇입니까? 애국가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남쪽에 있는 섬은 무엇입니까? 마라도입니다. 대한민국의 4대 명절은 무엇입니까?
설날, 추석, 한식, 단어입니다.
500원 동전에 새겨진 동물은 무엇입니까? 학입니다. 대통령 선거를 하기 위해 투표소에 갔을 때 돈이 많은 마리아와 돈이 없는 에바가 똑같이 한 표씩 투표하는 것을 무슨 선거라고 합니까? 평등선거입니다. 우리나라의 의무교육기간은 총 몇 년입니까? 9년입니다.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거나 금연구역에서 담배를 피우는 등 경범죄 처벌법 위반 시 부과되는 과태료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범칙금입니다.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국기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태극기입니다. 지역 주민의 건강과 질병 예방 및 관리를 위해 국가가 운영하는 공공보건기관은 무엇입니까? 보건소입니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상징 3가지 이상 말해보세요. 김치, 한복, 한글, 무궁화, 태극기 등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수도는 어디입니까? 서울입니다. 병원에서 진료를 받은 후 약을 사기 위해 약국에 제출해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처방전입니다.
우리나라의 현재 제20대 대통령은 누구입니까? 이재명 대통령입니다. 우리나라 동쪽 끝에 있는 바위 섬으로 울릉도 옆에 있으며 옛날에는 우산도로도 불리던 이곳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독도입니다. 국회의원과 대통령 같은 대표자를 뽑는 선거에서 당선자를 결정하는 원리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다수결의 원칙입니다. 대통령의 임기는 5년인데 만약 사망한다면 누가 임시 대통령이 되겠습니까?
국무총리입니다. 국회의사당 위치한 장소는 어디입니까? 서울 여의도입니다. 집, 땅, 부동산에 관한 관리관계가 적혀있는 공적인 문서는 무엇입니까? 등기부등본입니다. 화랑제도, 인재양성, 석굴암, 불국사, 다보탑 등이 있었던 나라는 어느 나라입니까? 신라입니다. 아픈 사람에게 의료비를 지원해주는 보험은 무엇입니까? 국민건강보험입니다.
단군이 기원전 2333년에 고조선을 세운 것을 기록한 책은 무엇입니까? 삼국유사입니다. 민주선거의 네 가지 원칙 중 나이가 만 18세 되면 누구나 선거권을 가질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보통선거입니다. 가짜 이름이나 다른 사람 이름이 아닌 오직 본인의 이름으로만 금융거래를 할 수 있도록 한 제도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금융실명제입니다. 선거의 4대 원칙은 무엇입니까? 보통선거, 비밀선거, 평등선거, 직접선거입니다. 북한이 소련과 중국의 지원을 받아 남한을 공격함으로 한국전쟁이 시작한 날은 언제입니까? 1950년 6월 25일입니다. 6월 6일이며 나라를 위하여 목숨을 바친 군인 등을 기리기 위해 정한 기념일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현충일입니다.
대한민국의 4대 명절은 무엇입니까? 설날, 추석, 한식, 단오입니다.
행주대첩을 이끈 장군은 누구입니까? 권율 장군입니다. 조선시대의 장군으로 난중일기 위 저자이며 임진왜란 때 거북 모양의 철갑선인 거북선을 이용하여 왜구를 물리쳤다. 그 장군은 누구입니까?
이순신 장군입니다.
국민의 기본권 중 모든 국민이 성별, 종교, 직업 등에 의해 차별받지 않을 권리는 무엇입니까? 평등권입니다. 모든 국민이 나라를 지켜야 하는 의무입니다. 이 의무는 무엇입니까? 국방의 의무입니다. 고려를 건국한 왕은 누구입니까? 태조 왕건입니다.
분쟁이 잘 해결되지 않을 경우에 법을 통해 권리를 보장받는 대표적인 방법은 무엇입니까? 재판입니다. 국회의원의 임기는 몇 년입니까? 4년입니다. 전화가 와서 경찰이라고 말하고 개인정보, 주민등록증번호, 은행계좌번호 등을 알려달라고 해서 그 정보를 이용하여 돈과 재산이 다 빼앗기는 범죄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보이스피싱입니다. 병원에서 진료를 받은 후 약을 사기 위해 약국에 제출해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처방전입니다. 방역, 검역 등 병에 관한 사무 및 각종 질병에 관한 조사, 시험, 연구에 관한 사무를 관장하는 기관은 어느 기관입니까? 질병관리청입니다. 이혼, 상속 따위의 소년, 가정에 관한 사건과 개명 신청에 관한 일을 처리할 목적으로 설치된 법원입니다. 무엇입니까? 가정법원입니다. 민주국가에서 국가 권력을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로 나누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법률을 제정하는 국가기관은 어디입니까? 국회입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국가인 고조선을 세운 왕은 누구입니까? 단군왕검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